예, 여기는요, 세종시 연동면 응암 사리, 예, 사리 주민들이, 예, 이런 현수막이 걸려 있네요. 아유, 사리. 예, 결사반대, 끝까지 싸울것이다. 골프연습장 건설반대, 응암 사리 주민일동. 예, 길이 마을길입니다. 마을길인데요. 한번, 예, 거리가 이렇게 한번 재능 신용 해보세요. 그냥, 그냥. 그 몇 미터나 돼요?
요가 지금 삼 미터 칠십 나와요.
아, 삼 미터 칠십.
예.
근데 이게 다 이게 거시기 뭐 이런 사유재산이죠, 이 다요.
그렇죠.
이게 사유재산. 저 위는 얼마나 돼요? 저 높, 높이, 저 밑에는?
저희도 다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이 정도. 음, 다 일률적으로 대개 이제 삼 미터 전후네요.
그렇죠. 넓어야 삼 미터요.
아, 대개 이제 삼 미터, 예, 넓어야 사 미터. 그러잖아. 보편적으로는 삼 미터 전후. 예, 그 정도 길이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여기 이, 이건 또 하수도네, 뭐요?
예, 이건 저기요, 수로.
수로.
예.
아, 수로까지 같이 돼 있네?
여기 공사. 그렇지, 같이 돼 있죠. 이거 묻었죠, 옛날에 공사할 때.
어,
여기가 사유지니까 일이 뚫을 못 내고, 일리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뚫 있는 대로.
예.
옛날에는 요만치밖에 길이 안 됐었어요. 근데 여기 뚫이고,
그러면 이, 이 짝, 이 짝은 어떻게 사유지예요? 이 짝은?
이쪽도 사유지죠.
이 짝은 사유지.
예.
이건 도로에 사유지가 들어가 있나요?
이쪽으로는 약간 들어갔죠, 조금.
아, 야, 이 짝은 조금씩.
예.
어. 그, 이 저짝에 골프장이죠? 이 앞에가, 저기가요.
저 위에 나무, 나무 많은데요.
예, 나무 많은 데가, 어, 골프 연습장을 예정을, 신청을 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렇죠.
음. 가수원이 저짝 넘은 거, 저짝이, 저짝이, 한쪽이 가수원인가요?
저것도 과수원이고, 저 위에도 과수원이에요, 저기.
어, 예. 아, 이 방향도 이 집 위에도 가수원이고, 여기도 가수원이고, 예, 양짝이 가수원이고요.
여기도 과수원이고. 예, 양쪽이 다 과수원이에요.
예. 이 논은 물은 어디서 들어와요?
물이요?
네.
물은 저 너머에서, 예, 수돗물이 저, 저 산으로 이렇게 내려가요, 지금.
아, 배수로가 있어요? 아, 수로물, 어, 어, 수로물이 돼 있어.
그, 그 골프장 하려고 하는 옆으로다가 그렇게 내려간다고요.
예. 아, 예.
예, 여기 이제 마을이. 요, 요, 요 짝에서 마을이 봐서 몇 가구예요? 일로로요? 이렇게 쭉 가면 저 위까지?
저기까지 한 이십 가구 정도 돼요, 요 짝만.
아, 이십 가구. 요 짝만 이 방향이.
예, 저 너머까지 해서 한 사십 가구 되지.
아, 저 짝은 이제 사십, 예, 포함해서 사십 가구고, 이 골프 예정, 예수, 연습장 예정지 쪽에는 이십여 가구 되고, 어, 아, 그래서 이제 좀 반대를 하시는 쪽에 속하네요.
그렇지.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여기는요, 예, 연동면 응암 사리, 예, 주민이 말씀이십니다.